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찬미 예수님, 오늘은 이사야서 오 장입니다. 오 장. 네. 자, 우리 이사야 예언자의 뜨거움을 배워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쭉 해서 사 장 마지막을 했고요. 사 장은 굉장히 짧죠. 네. 근데 이제 오 장 들어갑니다. 오 장은 또 의외로 길어요. 삼십 절까지 있습니다. 사 장은 육 절까지밖에 없었지만. 자, 근데 원래 성경이 장절이 있었던 게 아닙니다. 네, 성경에는 장절이 따로 없었어요. 나중에 이제 구텐베르그 뭐, 뭐 이러면서 인쇄를 들어가면서 장절을 해서 이제 찾기 쉽도록 만들면서 생겨난 게 장절이에요. 그래서 이 구분점이 뭐 처음부터 성경이 탄생하면서 생긴 장절이 아니고 그냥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대충 보고 이래 하면 되겠다 저래 하면 되겠다 해서 그냥 나눠 본 거예요. 편의에 따라서. 그래서 우리 이제 오 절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포도밭 노래라고 합니다. 뭐 우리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이 비유로 쓰시는 포도밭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포도밭은 그래서 교회 공동체를 흔히 상징적으로 드러냅니다. 내 친구를 위하여 나는 노래하리라. 내 애인이 자기 포도밭을 두고 부른 노래를. 자, 그 친구에게는 무슨 사건이 있었을까요? 내 친구는 기름진 산등성이에 포도밭이 하나 있었네. 예. 포도밭을 어디다 꾸미는가는 중요하겠죠? 왜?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에도 나오듯이 돌밭에 포도밭을 만들 수도 없을 노릇이고 길바닥에 만들 수도 없을 노릇이고 포도밭이 형성되는 곳은 기본 기름진 산등성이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배경도 마찬가지예요. 어, 여러분들이 어떤 환경에서 자라왔느냐 거기에 따라서 신앙의 가치의 척도가 달라집니다. 무슨 말이냐면 저처럼 눈 딱 뜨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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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태어나는데 가족 전부 다 막 기도 바치고 앉았어. 그러고는 막 내가 뭐 내 팔이 뭔지도 모르는 그런 얼라 때 성당 데리고 와갖고 물을 쫙쫙 부어 싸.
그러면 기름진 신앙의 밭이 형성이 되고 있는 거죠. 하지만 모두가 이렇지 않습니다. 그죠? 예. 제 부모님 때만, 제 할머니 때만 하더라도 밀가루 신앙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신앙이 전부터 있었던 게 아니라 배고파 죽겠는데 막 전쟁통에 피난 댕기고, 우리 할머니는 또 할아버지를 일찍이 여의셨거든요. 우리 아버지가 아직 얼라할 때, 갓 태어나서 얼마 안 지나갖고 할아버지가 서른다섯인가 돌아가셨대. 예. 고모 세 명인가 뭐 하이 그래가 그 통에 이제 피난통에 그래 이 육이오 때 내내 피난을 가면서 이 할아버지도 없었는 거예요. 그런 중에 이제 고모들 다 챙기갖고 막 수습해갖고 막 도망간다고 바빴지. 그래 배고파 죽겠는데 어디서 밥 준다 하는 기라. 밥이 아니고 이제 그 분유가루, 예, 밀가루 이런 거 구제품을 이제 준다 하니까 성당에 간 거죠. 예. 그때만 해도 자기 손주가 신부 될 줄 꿈이나 꿨겠습니까? <laughs> 하느님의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비록 지금 여러분들의 신앙의 텃밭이 거칠다 하더라도 오히려 밭이 거칠수록 거기서 태어나는 작물은 그 의미가 더 가중됩니다. 왜 우리가 그냥 길가에 풀꽃이 있어. 그러면 그냥 그냥 이쁘네 하고 지나가죠. 근데 암사, 암벽이 가득한 뭐 금오산 막 암벽 등반을 하는데 그 암벽 옆풀떼기에 그 틈에 혹은 아스팔트, 그죠? 그 척박한 아스팔트 틈에 쌓인 작은 그 흙에 거기에서 풀꽃이 다 홀로 자라나 있으면 의미가 달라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하는 신앙생활의 가치는 제가 하는 신앙생활의 가치보다 훨씬 더 깊고 뜨거울 것이 분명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척박한 땅에서부터 시작된 신앙의 씨앗이기 때문이죠. 왜 과부의 렙톤 두 잎을 예수님이 더 소중하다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주님의 기도 한 번만 바치도 제가 성물 또 뭐야 성경 완독하는 것보다 낫다 하긴 해. <laughs> 나는 그래 해도 뭐, 뭐 생길까 말까고, 여러분은 이 성모울타리에서 일하는 중에 막 피곤한 중에 거기도 또 열과 성을 내서 그래도 이렇게 피정하고 미사드리는 그 가치가 훨씬 더 큰 게 마이 하이소. <laughs> 예? 하면 할수록 재 놓는 긴게. 자, 그렇게 내 친구에게는, 근데 이 친구가 갖고 있던 포도밭은 애시당초 기름진 산등성이었단 말입니다. 여러분 사실 유다인들을 무시해서는 안 돼요. 능력이 대단한 민족입니다. 그리고 우리 민족도 예외는 아니에요. 우리 민족이 대단한 내공을 지니고 있어요. 머리가 비상해. 예, 그죠? 우리 한국 사람들은 금방 뭐 보마 금방 배 아프고, 그리고 그거보다 더 잘해요. 예를 들어 커피 만드는 거 있잖아요. 바리스타 들어봤죠? 바리스타. 실제 커피의 원산지에 가면 커피를 그래 안 먹습니다.
실제 그냥 커피 가면 우리 미숫가루 태워 먹듯이 그냥 먹는 기라. 근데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상상의 나래를 한번 펼쳐봐요. 미숫가루를 어디 저 선물을 해줬어, 유럽에. 그러니까 이것이 무엇이냐 하면서 동양에서 온 신비한 곡물가루다 하면서 미숫가루를 갖다가 막 그램을 재갖고 <laughs> 어? 이십 그램 넣고 막 설탕 십오 그램 넣고 물은 이백 밀리리터 넣어가 이 오른쪽으로 다섯 바퀴 왼쪽으로 두 바퀴 반을 딱 저마 이제 미숫가루가 완성 익하고 앉았는 게 우리 바리스타인 거예요. 웃긴 거죠. 예. 물론 그렇게 하면 그 독특한 향취와 커피에 뭐 다양한 뭐가 있는데 <laughs> 멍청한 짓 하고 있는 거지. 정작 커피 원산지 콜롬비아 가서 커피 마셔봤거든요. 그냥 그 뭐야 소젖 금방 짜낸 거 있잖아요. 그 끓이면 위에 기름 둥둥 뜨는 거 있거든요. 그게 원래 원유예요, 원유. 그거에다가 이제 커피 그냥 가로째로 턱 털어 여가 털털털털털털털 해가 군대 커피 만들듯이 설탕 이빠이 여가 들큰하게 한 잔 먹는 그게 커피 원산지에서 커피 먹는 맛이었어요. 깜짝 놀랐다니까. 나는 콜롬비아는 더 고상할 줄 알았어. 우리 왜 고급 커피집 가면 그죠? 콜롬비아산, 케냐산, 에티오피아산 뭐 막 골고루 다 적어놨어요. 근데 정작 그 동네 가면 그래 안 먹어. <laughs> 우리나 그래 먹지. 우리는 비상해요. 뭔가를 받아들이면 거기서 훨씬 더 업그레이드를 시켜버리는 겁니다. 온갖 다양한 요소들을 더 첨가하고 그래. 근데 그래야 먹고 살아요. 인구가 많잖아요. 그죠? 제가 선교사로 가 있던 남미는요, 남한 땅의 열 배예요. 남한 땅의 열 배 크기예요. 근데 인구는 오분의 일이라. 그라이 땅띠가 남아돌아. 예. 뭐 어디 저 우유니 소금 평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우유, 볼리비아에서 아주 유명한 바닥이 소금으로 하얗게 돼 있어가지고, 예? 신기한 곳이에요. 그 가다 보면 옆불떼기 전신만신 노는 땅이라. 근데 보면서 캤다. 한국 사람 여 갖다 놓으면 전신만신 부동산업 한다고 바쁠 낀데 땅이 놀고 있다 하면서 막 바글바글 모여 사니까 뭐라도 살 길을 찾아내야 되니까 별 희한한 것들을 새로운 취향으로 만들어내는 겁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너무 잘 살게 됐죠. 그래 어떻게 되느냐. 이제 마약이 쑥쑥쑥쑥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뉴스에 너무 흔하게 발견할 수 있어요. 젊은 사람들이 뭐 알약 형태로 무슨 형태로 뭐 제 다큐멘터리 보니까 그 카드 옛날에는 마약 구하는 게 너무 힘들었다고. 근데 지금은 너무 쉬워졌대요. 그리고 청소년들까지도 막 한다는 거지. 더군다나 우리 왜 툭하면 뭐 빵도 왜 마약빵 뭐 이런 얘기 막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 초등학생들이 마약하면 맛있는 거 뭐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니까 친근하게 다가온다는 그런 느낌까지 갖고 있다는 거예요.
참 우리나라도 사실은 보면 기름진 땅이에요. 그러니까 땅 자체는 자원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이 우리의 민족성, 영특함 자체가 남다르듯이 여기서 말하는 기름진 산등성이라는 것은 바로 유다인들에게 허락된 이 신앙의 밑바탕, 신앙의 씨앗을 말하는 겁니다. 그들은 이미 언어 체계를 갖추고 있었고 히브리어, 그리고 그 언어 체계 속에서 그래서 우리는 이 구약이라는 성경을 일찍부터 파피루스에 양피지에 적어서 남겨올 수 있었고 그것을 필사해가면서 꾸준히 그 신앙적 유산을 남겨올 수 있었던 건 유다인들에게 신앙이 전해졌기 때문이에요. 다른 민족들에게 했으마 마 이게 뭐야, 이거 뭐 책 먹는 기가 하면서 양피지 씹어 먹고 있었기라. 우리 왜 외국에서 밥 먹마 <coughs> 레스토랑, 고급 레스토랑 가마 다다다다다다다다 이래 먹지요. 이것이 고급진 건 줄 알죠? 아니라 옛날 사람들 창하고 칼 들고 막 싸우다가, 에? 이 급한데 전쟁통에 뭐 꾸모야 되는데 막 불피해갖고 빨리빨리 꾸부갖고 이 칼로, 칼로 쑥쑥쑥쑥 소리가 창으로 꾹 찌갖고 묶어 그게 쪼매나에 댕기 아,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댕기랄까 있긴 해. 우리가 훨씬 고급이에요. 반찬 수 보이소, 발효 방법 보이소, 반찬 가지수 보이소, 한상 차려내고는 막 설거지거리 산더미 같아. 그러니까 또 설거지 기계도 만들어냈죠. <laughs> 머리 좋아. 식기 세척기 해가 아마 그죠? 와라락 쏟아붓고 다 씻어본다 아닙니까? 자, 기름진 산등이 하다가 산등성이 하다가 너무 옆길로 샜다 그지요? 기름지다는 의미를 알겠죠? 영적인 풍요로움, 지적인 풍요로움, 민족성의 영특함 이런 것들입니다. 거기에다가 그냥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땅을 일궈야 하죠. 그냥 땅에다가 씨를 뿌린다고 될 일이 아니죠. 그래서 땅을 더 기름지고 풍요롭게 공기가 속속속속 들어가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땅을 고르는 겁니다. 참외 밭에 곁에 살다 보니까 <laughs> 참외가 어떤 과정으로 이 준비가 되고 하는지 지켜볼 수 있거든요. 이제 일 년 보고 나니까 지금은 뭐 하는 시기구나, 지금 뭐 하는 시기구나, 지금 한창 그거 하고 있어요. 땅 고르고 있어요. 기계 들고 들어가갖고 비닐하우스 안에 꺽꺽꺽꺽꺽꺽 해갖고 땅을 이제 또 부들부들하게 만들어놔. 그러다가 그냥 땅만 하면 되느냐? 예? 비료를 뿌려야 돼요. 그 냄새가 얼마나 독한지 <laughs> 똥꾸릉내가. 그래 동네 한때는 똥꾸릉내가 막 피어오릅니다. 막 비료 냄새가. 나 이게 우리 복돌이가 똥을 쌌나? <laughs> 제가 키우는 개가 있거든요. 복돌이가 똥을 쌌나? 근데 이제 창문으로 솔솔 들어와. 그 냄새가. 초전 저녁에 참외 밭이니까. 예. 같이 비료 뿌리는 시기도 비슷하고 하니까 그 시기 동안에 비료 냄새가 엄청납니다. 또 참외 재배하고 난 직후 그 시기쯤에 초전 동네에 오면 참외 썩는 냄새도 맡아볼 수 있습니다. <laughs> 그 귀한 참외가 썩어 문드러지고 있습니다. 예. 수확을 좋은 거 상품, 특상품으로 하잖아요. 나머지 것은 상품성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뭐 해야 되느냐? 원래는 이제 모아다가 퇴비를 만들고 뭐 이래갖고 어디 뭐 모아 해야 되잖아. 근데 그것도 인건비 들지, 뭐 기름값 들지, 차로 운송하는 그 값 들지 하니까 냇가에다가 다 갖다 버리. 그라이 마. 그 냇가에 그 걸어보면 썩는 냄새, 참외 썩는 냄새도 만만찮아요. 예. 물론 동물 썩는 냄새에 비할 때는 못 되죠. 예. 동물 썩는 냄새 맡아보셨습니까? 저는 그 볼리비아에서 한번 말 썩는 냄새 맡아봤거든요. 와, 진짜 구역질이 그냥 저절로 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런 우크라이나나 지금 러시아 전쟁판 저런 데는 우리는 그냥 화면으로만 보니까 그게 보는 게 안타깝고 다지. 근데 저 막상 가보면 시체 썩는 냄새, 막 온갖 잡다한 추악한 냄새들이 판을 치고 있을 거예요. 자, 쓸데없는 소리였고. <laughs> 이게 제 수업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그죠? 쓸데없는 소리. 자, 이제 돌아옵시다. 땅을 일구고 돌을 골라내어. 그러니까 신경을 쓸 만큼 쓸 만큼 다 썼다는 겁니다. 그리고 포도나무도 왜 품종 중에 좋은 포도나무, 참외도 그냥 숨기면 안 돼요. 이게 사람들이 몰라. 참외는 호박줄기에다가 접을 붙여야지 그 땅의 기운들을 다 쪽쪽쪽쪽 빨아당겨갖고 참외 쪽쪽쪽쪽 주면서 참외가 숭숭숭 열리는 거예요. 그래 품종, 그러니까 참외도 품종 좋은 거, 호박줄기도 좋은 거, 그 두 개 또 접붙이는 기술도 최고의 기술. 뭐 겨울 되면요 이불까지 덮어줘요. 추, 추울까봐, 얼어 죽을까봐. 참. 그래 정성으로 나와야 이제 참외가 되죠. 마찬가지로 여기 포도나무도 하느님께서 지극정성으로 좋은 포도나무를 심었다는 겁니다. 신앙의 텃밭에 훌륭한 씨앗이 자라도록. 이렇게 설명을 해서 얼마나 신경을 썼는지를 배워야 그 다음에 일어나는 일들 속에서 같이 공감할 수 있게 돼요. 그게 아니고 그냥 뭐 우리가 옆에 길 가다가 풀꽃 이래 본다고 뭐 그 뭐 그, 그걸 막 내가 옆에서 관찰하고 그래요? 상관없잖아. 뭐 그거 있든 뭐 말라 죽든 뭐 아무 상관없잖아요. 근데 내가 금이야 옥이야 돌봐온 화분이 하나 있잖아. 근데 그게 말라 죽을 때 아이고 하는 그런 느낌.
저는 겪어봤거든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휴양 동안에 난, 난을 하나 선물을 받았어요. 처음에는 이제 꽃이 달린 난을 보통은 그 수목원에서 사가 선물해 주잖아요. 처음 받을 때는 꽃이 딱 달려 있었어. 이쁘장한 꽃이. 근데 이제 시간 지나니까 금방 떨어져 보더라고요. 근데 그 뒤로부터 제가 화초를 돌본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휴양 동안 뭐 하겠습니까? 할 일이 없잖아요. 그래 아침에 운동 갔다가 오마 이제 잘 자라나 하고 이제 물도 좀 해주고 햇빛 남아 해놨는데 갖다 놓고 또 너무 뜨거우면 뜨거울까 봐 갖다 놓고 막 이렇게 하면서 꽃이 피는 거예요. 이 꽃이 얼마나 소중하겠어요, 내한테, 그죠? 근데 발령을 떡 받았네. 우짜겠어. 또 들고 가야지, 성당에. 그 들고 가갖고 내가 막 짐 정리한다고 바쁜 중에 야가 어딨나 나중에 또 보니까 감실 옆에 자매님들이 또 갖다 놨더라고요. 근데 저 꽃이 아니잖아. 며칠 지나갖고 말라 죽기 <laughs> 시작하는데 <laughs> 내 가슴이 같이 말라가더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대상이든 그 대상을 향해서 마음을 쏟는 만큼 그 대상이 무의미하던 것이 의미를 갖게 됩니다. 포도나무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마음 쓰고 있는 세속적 가치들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내가 그만큼 거기에 마음을 쓰기 때문에 그게 소중해지는 거예요. 왜? 정치 이야기만 나오면 미친 듯이 막 성질 내고 막 내가 막 그 정치의 전문가라도 된다는 듯이 막 난리치는 사람들 있죠. 그만큼 거기에 나를 쏟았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야기를 듣고 있다면 어느 정도 선에서 멈출 줄 아세요. 왜? 정치라는 건요, 끝이 없는 거예요. 언제 끝납니까? 조선시대부터 당파 싸움은 계속 되어 왔습니다. 우리는 정치 안에서 일종의 어떤 스포츠를 하는 거죠. 내 편, 너그 편 해가지고 그 싸우는 재미를 느끼는 겁니다. 심심한 게 그러지 말고 하다못해 내 스스로의 삶에서 무엇을 더 낫게 할까? 어제보다 더 나은 나의 오늘은 무엇일까를 고민하고 거기에다가 집중을 한다면 나는 훌륭한 포도나무가 될 수 있습니다. 아까 우리 학사님이 내한테 인사를 하던데 혹시 압니까? 저 학사님이 또 나중에 신부님이 됐을 때는 몇백 배나 훌륭한 신부님이 돼가 어디까지 갈지. <laughs> 그때는 아마 화성에 식민지가 안 생기겠나. <laughs> 화성에서 이런 거, 이런 거 둥그런 거 이런 거 헬멧 쓰고 이제 막 복음 전하고 있고. 압니까? 그죠? 예. 미리 잘 봐놓으시다. 학사님 나중에 신부님 유명하신 분 되면 잘 봐줘요. 예. <laughs> 자, 좋은 포도나무를 심었네. 그 가운데 탑까지 세우고, 탑이라는 건 이제 감시탑이죠. 예. 왜 우리 원두막, 그죠?
서리 누가 서리 하나 이래 보고 이제 어? 옛날에는 그래도 인심 좋았다, 그죠? 웬만큼 서리하는 거는 봐주고 진짜 작정하고 도둑질하는 놈들을 잡는 기지, 아들이 그냥 자기들끼리 논다고 서리하는 거는 그냥 모르는 척하고 <clears throat> 하면 이제 저거들이 도망가기나 어? 몇 개 따가기나 뭐 하고 치아보는데 옷에는 그 하면 큰일 나죠. 대추 탐스럽다고 하나 떡 따무면 그 전체 값 다 물어줘야 돼요. 세상에 그렇게 바뀌었어요. 그래갖고 나는 대추 좋아하는데 따먹지를 못하겠더라고. <laughs> 그것도 신부가 그죠? 떡 따먹다가 그 주인 아저씨한테 띠끌리가 니 뭐하러 가면 니 어디 살아 가면 뭐 나이나 많나 그죠? 저 그 동네는 제 얼라거든요. 우리 동네 초전에는 제가 얼라라 얼라. 사십 대 없어요. 내가 제일 어려. 그러니까 막 얼마나 뭐락하겠노. 죄송합니다. 탑을 세우고 포도 확도 만들었네. 그러고는 좋은 포도가 맺기를 바랐는데 들포도가 <laughs> 맺힌 거예요. 에? 우리 샤인머스켓이 맺히기를 바랬는데 뭐가 생겼다 하면 좋을까? <laughs> 하여튼 뭐 먹지도 못하는 거 있잖아요. 막, 에? 들포도 막 딱딱하게 막, 에? 크지도 않아요. 단물도 안 나오는 거 막 아마 씹어도 막, 어? 포도 맛도 안 느껴지는 그런 게 떡 달리는 기라. 이게 뭔 일이고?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느님의 뜻을 심어서 그 뜻이 활성화되어서 그 복음이 모든 세대에 미쳐나가서 사람들의 마음에 기쁨이 흘러넘치고 하느님을 찬양하게끔 만드는, 야, 좋은 포도 먹으면 그죠? 야, 이거 어디서 샀는 기고? 어? 원산지가 어디고? 누가 만들었노? 하, 궁금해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걸 재배한 사람, 그 씨앗을 원래 준 사람이 칭송받는데 사람들이 먹고는 애기 이거 만든다고 지금까지 그 고생했나? 하마 수치가 몇 배로 돌아오죠. 예. 자, 이제 예루살렘 주민들아, 유다 사람들아, 이제 이들이 그 주인공들인 겁니다. 나와 내 포도밭 사이에 시비를 가려다오. 사실 너희를 위해서 하는 말이지만 너희 스스로가 지금 내가 말하는 비유의 정답을 맞춰봐라. 이건 마치 다윗 왕에게 나탄 예언자가 가서 임금님 한번 들어보십시오. 옛날하고 아주 먼 옛날 호랑이 담배 피며 놀던 시절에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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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어떤 왕이 하나 있었는데 그 왕이 저가 갖고 있는 어떤 우, 뭐 왕이 아니고 이제 이 부자가 하나 있었는데 지 양떼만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들이 가득 있었는데 그 중에 가들은 안 건드리고 저 가난한 사람이 자기 새끼 마냥 자기 자식 마냥 돌보고 애지중지하고 하던 그 양이 욕심이 나가지고 그걸 빼들어 왔.
그러니까 다윗 왕이 그 얘기를 듣고는 언 놈이고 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탄이 니다 임마. <laughs> 그건 너, 그건 너, 바로 너. 그러니까 이제 다윗이 띵 받쳤죠. 지금 이 예루살렘 주민들과 유다 사람들에게도 똑같은 의문이 전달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비유로 전해지기 때문에 자기 이야기인 줄 모르겠죠. 내 포도밭을 위하여 내가 무엇을 더 해야 했더란 말이냐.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좋은 것들을 해주었다. 그리고 우리의 일생 안에서도 말이죠. 우리는 많은 것들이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그러나 사실 하느님은 한 영혼이 그에 합당하게 자라게끔 필요한 모든 요소들을 충분히 선물해주고 계십니다. 이건 삶의 등급과 다른 거예요. 저는 태어날 때부터 가난하게 태어났습니다. 가난하다고 해서 하느님을 모르는 거 아니에요. 오히려 거꾸로예요. 부자인 사람들이 더 오히려 자신들의 교만과 아집과 돈에 대한 힘에 사로잡혀서 하느님을 몰라봅니다. 성당에 댕기는 왜 부자인 분들을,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다 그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적지 않은 분들은 겉으로는 교양이 있어 보이고 우아해 보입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자신의 고집이 충돌하기 시작해요. 신앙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신부님이 처음에 오면 맞아주는 건 부자들이에요. 막 좋은 차로 신부님 모시고 올라가고, 근데 그런 것까진 잘해줘. 자기가 이제 신앙이 있다는 걸 드러내면 사람들에게도 인정받고 좋으니까. 근데 결정적으로 신부님이 자기의 뜻과 뭔가 배제되는 사목 의향을 드러내잖아요. 그 순간에 극도로 반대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 사람들입니다. 그 못된 사람들. 지금까지는 신부님한테 막 입안에 혀라고 표현하죠. 예? 그렇게까지 막 싹 달라붙어 갖고 막 참, 어? 어? 모든 걸 다 들어줄 듯이 왔던 그 사람들이 결정적인 순간에 그때 반대를 하는 거예요. 얼마 전에 일독서에 구리 세공장이 알렉산드로스 알죠? 예. 바오로 사도가 하는 복음 전파에 극도로 반대를 했다는 그 인물. 거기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게 분명합니다. 보통 그런 사람들은 처음부터 반대를 하지 않아요. 처음에는 마치 내가 당신의 막 완전한 팬입니다 라고 하는 것처럼 철떡 들러붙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빡 부딪히는 거예요. 방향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가난한 사람들이 거칠지만, 우리 하사장님 입 거칠잖아요. 그죠? 입이 하도 거친 게 이어 상체까지 났다. <laughs> 입은 거칠지만 그래도 사제가 무슨 말을 하면 그래도 그 말에 대한 수용성은 훨씬 더 나은 거예요. 있는 사람들은 교양 있고 마치 자기들이 말씀을 듣는 척 하지만 안 들어요. 나중에 물어보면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요, 말씀이. 왜? 성경 강의 열심히 하잖아요. 저는 여기서 열심히 하고 나서 뭐 아무런 그런 잡념이 없습니다. 왜? 뭐 받아들이면 받아들이고 아니면 괜찮거든요. 그런데 교양 있는 사람들 앞에서 성경 강의를 하잖아요. 그러고 나서 그 뒤에 뭐 사석에서 뭐 식사를 같이 한다. 그때 제가 강의 때 했는 내용하고 완전 반대되는 말과 언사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돈에 대한 탐욕이라든지 자기 위신에 대한 걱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 있는 사람들이 더해요. 다시 돌아와서 내 포도밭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더 해야 했더란 말이냐. 할 만큼 했다. 누가 생각하더라도 더 이보다 더 잘할 수 없을 만한 보살핌을 했다.
아, 성모울타리 이레 우리밀 빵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아, 참 빵 잘 만들어요. 아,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아, 진짜 맛있다. 어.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 우리밀, 음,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이, 삼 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어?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이, 삼 일은 또 되더라고.
예, 냉동실, 냉동실에
음, 음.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음, 이레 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음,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 우리밀, 음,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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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